시골 아재들의 리얼 버라이어티 RealkkaengTV의 깽입니다.
보습니다.
똥입니다.
깽안하십니까? 자, 저희가 한적한 개울에 나와있는데 물이 다 얼어서 이거 못 잡겠는데?
찾아봐야지.
자, 깽구여러분, 오늘 우리 쏭이 농번기가 끝나서 추어탕이 또 먹고 싶다네.
한번 해줘야지.
예. 하지만 다 얼어서 이거 되겠나?
된다면 이거.
아, 나 이 정도까지 다 얼 줄 몰랐는데. 쫙 한번 비춰주세요. 완전히 꽁꽁 꽁꽁 이 정도로 얼었어. 이게 이 정도로 얼었는데 너 꼭 추어탕 먹어야 되겠니?
먹어야지.
<laughs> 바다 우렁매운탕 뭐 이런 건 안 되겠니?
민물 민물
민물 추어탕? <laughs> 고집 있다. 야, 농번기가 끝났으니까 우리가 한번 해줘야지. 어떡하나.
해줘야지.
평소에 또 트랙터 로타리를 많이 쳐줘, 암년이가.
네가 많이 부려먹잖아.
네, 뭘 물어먹어. <laughs> 자, 깽구 여러분도 물고기 잡으러 같이 가있죠. Go go! 오! Go! 자, 아까 수달이 있던데. 오! 와, 엄청 미끄러워.
이게 바닥에 좀 얼었어. 이게 달라붙었어. 한번 녹여야 돼. 뭔지 알지?
오. RealkkengTV! 리얼깽TV. 깽구여러분, 빙판을 걸어오다가 롬피디님이 넘어지는 바람에 카메라가 일단은 박살이 났습니다. 오늘은 핸드폰으로 찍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초심으로 돌아가서. 야, 우리 쏭 추어탕 끓여주기 어렵다 이거.
추워.
매운탕 먹으라니까 진짜.
아, 매운탕. 민물.
<laughs>
민물.
암열 언제 니 <laughs> 설정이니 아니면 왜 똑같은 단어만 그렇게 계속.
어? 민물.
<laughs> 일로 들어가면 되겠죠?
네가 다 빠지면 재밌을 것 같아.
오, 안 돼. 오! 야, 우리 쏭이 민물 먹는다는데 어떡하나, 민물. 와, 차갑긴 차갑다, 야. 걸었어, 간다.
저.
못 먹겠는데.
오, 나 한 번 나온다. 한 번 나왔어.
한 마리밖에 없어요. 한 마리 있나? 와, 쏭 가자, 가자. 야, 미꾸라지 한 마리. 와, 자, 캥거루 미꾸라지 한 마리 드디어 잡았습니다.
어우, 씨알 크다. 오.
30마리 잡자.
어우.
와, 괜찮니?
어우, 이 정도면 뭐.
냄새 나네?
<laughs>
어, 나. 이거 다 됐어. 오, 잘하면 돼, 잘하면 돼. 안 줄까?
들어봐요. 있어, 고기가?
있어, 있어. 대가리 봤어. 우와!
있어?
우와.
쏙 먹겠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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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먹겠다.
와!
우와.
쏙 먹겠다, 쏙 먹겠다.
야!
우와, 야.
와, 이 와!
쏙 먹겠다.
어.
다 집어넣어.
야네가 추워서 움직이지를 못합니다. 움직이지를.
움직여, 움직이다니.
<laughs> 아니, 원래는 다다다다 이러잖아.
아, 그지.
꼬리야.
또 내래. 또 내래. 와.
오, 큰일 났다, 큰일 났다.
뭐야?
큰일 났다, 큰일 났다.
왜?
깨구리다, 깨구리.
에?
깨구리, 깨구리.
어디?
깨구리, 깨구리. 빨리 놓쳐줘, 이거. 큰일 났다, 이거.
자, 캥거루.
2천만 원짜리다, 그거. 한 마리.
자, 이게 북방산 개구리입니다. 지금 자고 있는 거기 때문에 바로.
바로 성에 넣겠습니다.
<laughs>
<laughs>
말고 말고.
항렬이 깨구리 잡으러 간다, 이거.
아, 저거.
와, 자.
못 잡어.
생각하자, 생각하자.
와.
일조 했다, 일조 했어, 지금 또.
와. 그러니까 야네가 아예 움직이지를 못하는 거야, 맞죠?
한 마리 지금 귀한 시절에 지금. 나온다, 나온다, 나온다.
에?
나온다, 나온다.
아까 더 해야 되는데. 뭐야?
오, 또,
오!
또 먹겠다, 먹겠다. 또 먹겠다, 먹겠다.
똥이 아니라고요, 똥.
야, 먹겠다, 먹겠다, 먹겠다.
똥이 아니야.
먹겠다, 먹겠다. 먹겠다, 먹겠다. 먹겠다!
야!
와.
야, 한민아!
가자, 가자, 가자.
가긴 어디가?
더 잡아야지. 가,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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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더 잡아야 돼! 아, 또 나왔어. 야네가 지금
야, 한.
나왔어?
껍질랑 많이 나왔어.
와! <laughs> 야네가 지금 얼음 마취를 해가지고
우와, 우와.
또 먹겠다, 먹겠다.
캥거루는 얼음 마취를 해서 움직이질 않아요. 자, 지금 잡은 거 맞습니다. 자, 꺽지 사이즈 굉장히 좋고요.
아, 여기 찍혔어, 여기 찍혔어.
잡아봐. 움직이나 못 움직이나.
어, 애들 자고 있나 보구나, 추워서.
<laughs> 이 영감 같은 얘기 하지 마. 야, 영감 같은 얘기 하지 마. 형들 얼어 죽겠는데 지금. 하트 모양 돌입니다. 하트 모양, 하트 모양 돌. 있어? 들어, 들어, 들어. 있어? 있다, 있다, 있다. 두 마리가 어디 나와? 여기 맞겠다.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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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조금만 놓쳐줘, 그래도. 우리가 양심이 있지.
어.
조금만 놓쳐줘.
똥 조그만 거 놓쳐주고. 어.
놓쳐줘.
똥. 매운탕집에서 먹으면 안 되니 그냥?
돈 줘야 되잖아.
<laughs> 형 손 너무 싫어. 오! 꺽지, 꺽지.
오, 오.
봤지? 일어났잖아. 뭐 장님이나?
들어갔어요, 들어갔어. <laughs>
됐어, 됐어. 꺽지 들어갔어. 꺽지. 꺽지, 꺽지. 와, 이 정도면은 방생 사이즈지.
형, 이거 먹을 거야, 어떻게 할 거야?
놔주죠?
<laughs>
<laughs>
이빨 보이지 마. <laughs> 와, 벌써 들어왔다. 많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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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많아,
많아, 많아, 많아. 이제 냄새 난다.
야, 니 그렇게 영혼 없이 얘기하지 마.
우리 진짜 죽을 것 같아 지금 진짜. 야, 비틀하게 한
야야야야야야, 함윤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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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정신 차려야 된다, 함윤아.
어.
와, 진 나오는 거 봐.
그러니까.
하나, 하나, 하나. 아, 손 애래요. <laughs> 그러면 손이 애래요. 아. 가야 돼. 끝까지 가야 돼. 들어왔어? 우와! 와! 와, 이게 뭐야? 와!
다섯 마리.
오!
여섯 마리다, 여섯 마리.
자, 최고급 겨울고기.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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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넣어. 야, 빨리 빨리 빨리. 야, 하지 마. 빨리 빨리 넣어. 이제 됐어.
<laughs>
뭔 네가 계속 신경을 쓰고 있어.
방송을 알아, 그래도.
형 죽겠네 지금.
방송을 알아, 저거. 간다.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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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야, 춤 한번 춰 빨리.
와,
내 나이가 어때서 춤 한번 춰 빨리. <laughs>
야, 야, 함윤아, 춤 한번 춰!
야야야, 내 나이가 어때서.
<laughs> 짧다! 한번 보여줘! 함윤아, 춤 한번! 춤 한번 보여줘!
짧은 게.
어, 나, 한 마리, 한 마리, 빨리.
아, 더.
더.
아, 다, 손이,
더. 됐어, 됐어, 됐어.
어!
두 마리, 두 마리. 한 마리는 방생해라.
어!
너무 나온다, 그래도.
어!
두 마리 방생해.
어!
여기 못 들어가, 근데. 안 돼,
함윤아, 기분이 어떻니?
괜찮은데, 형? 좋아. <laughs> 저 미쳤다, 저거. 저거 왜 저럴까, 저거?
아, 이거 손을 무조건 담가야 돼.
어, 나도, 역시 빨리, 빨리! 나도.
절로 막 쏟아 나. 와, 막 튀는데, 막. 와!
우와! 두 마리.
아, 절로 막 옆으로 막 튀는데. 아, 아쉽네, 이거. 아. 아. 병원 예약 좀 해줘, 지금.
동상병원 제일 유명한데, 동상병원.
동상 전문병원. 될 것 같은데요, 형?
봐봐, 봐봐. 어, 되겠다, 되겠다, 되겠다.
되겠다, 되겠다.
되겠다, 되겠다, 되겠다. 됐어, 됐어, 됐어. 안 보자, 안 보자.
야, 함윤아, 앰뷸런스 불러. 전문 병원에 입원해야 되겠다. 이거 앰뷸런스 빨리 불러라, 이거.
봤지 이거?
얼어.
봤지 이거? 이거 봤지 얼은 거 지금.
쏟아.
몇 마리인지 세 함년이.
다 쏟아.
자, 와, 바로 오는 거 봐, 바로. 와.
오, 많이 얼었다 그래도.
네, 이 정도면 와.
오, 한 사발 되겠다.
네.
오.
이 정도면 추어탕 되겠나?
아니 충분하지. 에이, 세지 마. <laughs> 이렇게 세가지고 세니.
<laughs> 진짜 세. 아, 우리 롬피디님 추운데 고생했어요.
무릎 안 깨졌어요?
아파요.
아파요?
넘어져서 야. 내가 마음이 아파요. 자, 깽그룹은 민물고기 손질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은
손질할 게 없어 지금.
네, 요거는 해감도 할 게 없습니다. 겨울에는 먹은 게 전혀 없습니다.
짐만 빼면 돼.
진이 엄청 나올 것 같고요. 이렇게 해서 소금만 뿌려주시면 됩니다.
얼었어.
오는 동안 그것도 얼은 거잖아. 아, 이게 그러니까 얼마나 춥다는 얘기나. 물고기 살을 받아줍니다. 이번에 이 물고기는 몇 분 끓여야 되나?
한 15분.
아, 많이 삶아야 되잖아, 근데.
15분에 20분 삶으면 잘 풀어지지.
네. 고추장 된장으로 맛을 냅니다. 고사리, 시래기 등등등 많은 야채들이, 이게 그러니까 야채탕이 어떻게 보면.
에이씨, 추어탕이지 뭐 야채탕이지.
<laughs> 캥거루분 추어탕이 완성이 됐습니다. 오징어 통찜, 오징어 회 무침에 같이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캥거루분 우리 동네 후배죠. 송이 또 추어탕 먹고 싶다 그래서
한윤이라 그래라. 이제 송 아니다. 오늘 출생님이 바뀌어졌는데.
송함년이야, 송.
<clears throat> 아, 진짜 송함윤이야?
예.
아, 송씨구나.
예. 또 뭔 줄 알았어?
아, 나 이제 아니 네가 외국인.
외국인인 줄 알았어? 아, 진짜 외국인인 줄 알았어? <laughs> 아니야. 토종 송씨야, 송. 어디 송씨야?
아, 그래.
여산.
여산 송씨야. 자, 그럼도 추어탕 같이 드시죠.
고생했다.
아, 이 보양식이야. 송 이거 보양식이라고.
기가 막히겠다.
이야, 이 맛이야. 강원도 고성군 전통 추어탕입니다. 요거는 타 지역이랑 또 달라요. 계란이 들어갔습니다. 제피가루에 청양고추까지 이렇게 넣어주면 겨울철 최고의 보양식.
아, 와, 오늘 근데 진짜 춥더라.
손가락 터지는 줄 알았어.
계곡물이 영도 되겠지?
영도지.
어니까 영도가 되겠죠?
영도지.
네. 와, 진짜 추웠습니다. 진짜. 와, 근데 채니 아버지는 어떻게 잠수하시지 여기서?
대단해.
네.
우리 들어가면 들어가지. 또 우리가 또 못 들어갈 사람 아니잖아.
<laughs> 진짜 추워 안 추워?
추웠어.
니 들어가지도 않고 뭔
니 밖에 있어 뭔?
바깥에 있어도 추워요.
애가 지금 넉이 나갔어. 자, 요즘 동해안의 오징어가, 예, 그래서 지금 오징어 회무침 한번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좀 잡혀. 예전보다.
요 쌀은 고성군 운봉리 향쌀, 운봉리 특산품 향쌀입니다. 직접 송이 농사지은 향쌀입니다.
사 먹으려도 살 수가 없어.
없습니다. 요거는 진짜 뭐, 요거는 쌀에서 누룽지 향이 납니다.
특산품인데.
나는 안 나는 실질적으로
많이 나, 많이 나. 우리 엄마가 한 번씩 산다니까 없더라고.
없습니다. 지금 벌써 다 품절이라서. 요 향쌀에 한번 이렇게 해서 떠서 회무침 이렇게 해서 한번 향쌀에 이렇게 해서 먹으면 거의 죽었다고 봐야 돼. 와, 야, 네.
왜? 맛있어?
잠시만 맛 표현해봐.
기가 막히다. 와.
<laughs>
끝장난다?
내가 기가 막히다 지금.
끝장난대.
<laughs>
<laughs> 형 그거 되나?
뭐 해볼까?
밀키트 이거 추어탕?
<laughs>
<laughs> 이보선님 아까 롬피디가 넘어졌잖아.
응? 나 깜짝 놀랐어.
그러면서 카메라를 둘러머 치는 바람에 카메라가 그 자리에서, 그러니까요.
야, 롬피디 안 다친 게 다행이에요. 큰일 났다.
와, 내가 정확히 봤는데 카메라로 낙법을 딱 치더라고.
영상도 못 찍었어 오늘 보면.
<laughs> 완전히 미끄럽습니다. 완전 빙판이기 때문에 깽구 여러분 겨울에 빙판길 다니실 때는 아이젠을 꼭 착용을 하셔야 됩니다.
저 위험해.
안 그러면은 우리 카메라가 2년 전에 150만원 정도 주고 산 것 같은데 오늘 하늘나라로 갔습니다.
위험해.
오늘 화질이 약간 떨어진다는 점, 핸드폰으로 촬영했다는 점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근데 다음번에 더 화질이 좋은 게 나타난다는 거야. <laughs> 새거 살 거잖아. <laughs>
자, 깽구 여러분들 겨울철에 이 고기,
잡지 말라 그래. <laughs> 위험하다고.
근데 이 얼음에서는 안 잡으시는 게 낫고요. 만약에 약간 풀리게 되면은 고기 잡기는 원체 수월합니다.
어우,
고기가 헤엄을 쳐서 도망을 못 가요.
그러니까 거슬러 올라가다가 지금 이제 내려오지 다.
그렇죠, 그렇죠. 니네 집 바로 10m 앞쪽에다가 논에다가 그냥 통발을 놔도, 우리 학교 갈 때 야가 통발을 놓잖아.
깨우고.
그럼 이만큼씩 잡아.
그렇지.
그러니까 이걸로 이제 이걸로 하나씩 잡아.
이만큼씩 이러고.
그때는 뭐 미꾸라지 천지였지 진짜.
거짓말이 아니고요, 깽구여러분.
예.
근데 이게 언제부터 없어졌냐, 이 농경지 정리를 하면서
그러니까 논 넓히면서 다 수로가 놓으면서
수로관 놓고,
수로관 넣으면서 이제 미꾸라지들이 없다.
숨을 데가 없지. 옛날에 미꾸라지 천지였지 뭐.
아우, 엄청나죠. 함전한데 어렸을 때도 이건 많이 먹었잖니. 어때, 어렸을 때 먹은 거랑 맛이 비슷하니? 어떡하니?
어머니 끓여준 게 제일 맛있지.
<laughs>
맞지? 어머니 끓여줘 맛있지.
염력.
효자 났다, 야. 운봉리 효자 났다, 야. 어머니가 아침에 좀 빨리 일어나라 그랬는데. <laughs> 야, 근데 여름에 잡은 거랑 겨울에 잡은 거랑 맛 차이가 있니? 너 볼 땐?
여름 거보다 지금 겨울철 게 훨씬 더 달짝 아니 달.
<laughs> 여름 건 어떻게? 좀 싱거워?
약간 민물에도 이제 비린내가 살짝 나는데,
내장 2, 3일 안 울고서 그래. 그냥 바로 끓여서. 그냥 바로 끓여 먹는다며.
예.
해감 안 하고?
해서 하는 거.
여름에?
어.
여름에 해감해야지.
한 시간, 두 시간 뭐 해놓고 이제.
야, 이제.
그게 해감이 되네.
<laughs> 야, 여름에는 먹이 활동을 엄청 한다고.
한, 음.
애벌레 이런 거 다 먹는다고.
안에 그 모기의 충이랑 다 먹는다고. 그 꾸정물이 꾸정물이 장난 아니야.
겨울에는 상관이 없다는 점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겨울에 그냥 먹어도 되지.
부장님, 우리가 민박집을 차렸다는 소문이 있던데 그건 아니죠?
응? 그렇지. 그거는 도에서 이제 초보 유튜버 이제 육성 사업을 하는 거지.
예. 그리고 그렇죠, 그렇죠. 민박집을 우리가 돈 받고 이런 사업을 하는 건 아니라는 점, 이 댓글에 많은 오해가 있더라고요. 나중에 괜찮은 민박집 있으면 저희가 네, 하나 정도, 하나.
하나 하면 되지 뭐. RealkkengTV 왼손 좋아요
오른손 구독.
살포시!
눌러주세요.
감사합니다.
와, 통찜을 안 먹었네. 제일 맛있는 거라. 아,
아, 이제 먹어야 돼.
맛있는 건 마지막에.
아, 이거 부드러운 거 봐요.
잘못하면 큰일 난다 이거.
아니요.
잘 먹어야 돼. 식검중이 돼.
아, 근데 이 멘트 잘 치네.
오, 잘한다.
그러니까.
개그성 있어.
방송연예과 나왔어?
응? 웅봉리 방송연예 끝났어?
이거.
<laughs> 얼마나 알뜰한지 옷도 오늘 맞춰 입고 왔어.
그래도 이거는 그래도 신식이야.
야, 이거는요.
이거는 완전 옛날 거. 배낭 갈 때.
이거 의류함에서 그런 거 아니지?
아니요.
<laughs>
내가 바꿔주는데 이 모습이 안 된다고?
안 돼. 그니까 니랑 먹으면 착각한다고. <laughs>
와, 내가 그 고기 잡으러 갔는데 뒤에 딱 보니까 외국 분인 줄 알았어. 뒤에. 아, 요러고 왜 그럼 요러고 이렇게 요 상태로 이제 놀다 이제 또 얘기도 안 하고 이제 눈만 껌벅 하고 이제 가니까.
껌뻑껌이야 너 왜?
<laughs>